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웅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제품을 리뷰할 거냐면은 십 주년 닌자고 출시되면서 이번에 출시된 제품은 다섯 개인데 사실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정식으로는 이월에 출시하지만 저는 미리 손에 넣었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바로 자, 레고 닌자고 칠일칠사일 닌자고 시티 정원입니다. 와, 진짜 헛웃음밖에 안 나오는 크기입니다, 여러분. 네, 이 녀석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그 예전에 출시했었던 닌자고 시티, 닌자고 시티 항구에 이어 세 번째로 출시되는 닌자고의 거대 제품인데요. 이 친구는 무려 사십일만 구천구백 원, 약 사십이만 원인데 브릭스도 무려 오천육백팔십오 피스. 자, 아무튼 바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존나 많다. 네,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그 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있습니다. 야, 이거 오늘 안에 조립할 수 있냐? 그리고 설명서까지. 자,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걸 조립해 볼 건데요. 어, 며칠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어, 최선을 다해 빨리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야. 일단 모습만 보게 되더라도 엄청나게 대박일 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 그리고 먼저 이, 이 녀석을 만드는데 그 걸린 시간은 아이 그렇게 생각보다 별로 안 걸렸더라고요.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자, 건물을 소개하기 전에 일단 피규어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강아지까지 포함한 총 스무 개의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일단 골든 마스터우가 들어있습니다. 칠칠사일에는 이런 특별한 황금 닌자가 들어있는데요. 삿갓을 이렇게 벗겨주시면은 다른 골든 닌자들과 달리 마스터우는 이렇게 얼굴마저 황금색입니다. 머리를 빼주고 이렇게 머리를 따은 것과 이렇게 웃는 표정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카이와 잔인데요. 시즌 텐 레거시 복장을 입고 있고, 카이는 벗겨주시면 이렇게 화난 얼굴과 웃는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 잔은 이렇게 화난 표정과 이렇게 뒤에는 기계적인 이렇게 프린팅이 있습니다. 다음은 어린 로이드인데요. 어, 이렇게 어, 특별한 피규어가 있네요. 이렇게 특별한 헤어 파츠가 있는 거는 정말 마음에 들고요. 어린 모습답게 이런 꼬맹이 다리를 사용하고 있네요. 어반제이입니다. 아까 전 닌자들과 달리 평소 복장을 입고 있고 어, 자켓, 파란 자켓에 이런 노란색 어, 배지 같은 것도 달고 있네요. 얼굴에는 이렇게 웃는 표정과 화난 표정, 이렇게 two face가 있습니다. 어반니아입니다. 제이와 똑같이 이렇게 평소 복장을 입고 있고 검은색 자켓에 청바지를 입고 있네요. 얼굴을 보시면 이렇게 웃는 표정과 이렇게 화난 표정, two face가 있습니다.
어반콜입니다. 제이와 니아와 똑같이 이렇게 평소 복장을 입고 있고 손에는 이렇게 게임기를 들고 있네요. 이렇게 웃는 표정과 화난 표정이 있습니다. 다음은 씨씨인데요. 어, 얼굴을 보시면 일단 도둑이라는 느낌이 확 들죠? 손에 이런 보석을 들고 있고 모자를 벗겨주시면 이렇게 안대를 쓴 얼굴, 평소의 얼굴을 이렇게 two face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자입니다. 얼굴을 보시면 일단 한쪽 눈은 이렇게 기계로 표현되어 있고 원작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팔도 원래 로봇입니다. 손에는 이렇게 거대한 무기를 들고 있고 무섭네요. 다음은 로닌입니다. 로닌은 예전 복장과는 달리 레거시 복장을 입고 있는데 얼굴과 어, 프린, 몸의 프린트를 보시면은 오리지널과 비교해보면 정말 잘 변했네요. 다음은 마사코인데요. 로이드의 어머니죠. 아, 모습을 보시면은 이렇게 어, 주황색 바탕에 자켓을 더 걸치고 있네요. 클러치 파워입니다. 어, 탐험가로 이렇게 갈색의 낡은 자켓에 이런 가방을 또 메고 있네요. 머리를 벗겨주시면은 이렇게 안대를 쓴 얼굴, 안대를 벗긴 얼굴이 있습니다. 다음은 메이라는 피규어인데요. 어, 하얀 도복을 입고 있네요. 태권도 도장 선수인가? 다음은 카이토라는 피규어인데요. 어, 손에 이렇게 어, 스마트폰과 이렇게 회사원이 들고 다니는 가방을 입고 있네요. 모습은 이런 멜빵 그 바지를 입고 있고, 다음은 하이라는 피규어인데요. 어, 이 층, 아니 삼 층에, 삼 층에 플래닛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하는 직원입니다. 직원답게 이렇게 손엔 아이스크림과 이렇게 또 스푼이 있네요. 다음은 크리스티나라는 피규어인데, 어, 옷을 보시면은 로이드의 얼굴이 들어가 있는데 이 친구 설정은 어, 로이드의 열렬한 팬이라고 합니다. 뒤에도 이렇게 로이드 글자가 써져 있네요. 다음은 에일린이라는 피규어인데, 어, 분홍색 옷에 또 프레첼을 들고 있네요. 다음은 티토라고 하는데 로이드랑 똑같은 그 어린아이죠. 어, 머리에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고 얘도 one face입니다. 그리고 아까이 강아지, 아까이 강아지 마스터오의 개를 얘가 산책시키는 설정이 하네요. 다음은 스쿠비라는 로봇인데, 어, 손에 이렇게 청소도구를 들고 있죠. 얘가 그 닌자고 정원을 그 청소하는 설정을 하네요. 아마도. 자, 일단 이 친구는 이렇게 오 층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 층에 저 큰 타워가 보이죠? 일단 여기 분홍색 패널 부분을 이렇게 분리해 주시면은 이렇게 안테나가 이렇게 세 개 달려있는 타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분리해 주시면은 이렇게 닌자 컨트롤 룸이 나옵니다. 닌자고 시티의 지도가 어, 살짝 보이네요. 악당들도 파이터랑 크리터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층을 이렇게 뜯어내시면은 안에는 또 히든 피규어가 있는데 이렇게 제이의 시즌 십의 유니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전 닌자고 시티에 있었던 광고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여기는 바로 그 닌자들의 그 룸이라고 해야죠. 안을 보시면 이렇게 닌자들의 사진이 있고 티비가 있는데 어, 프라임 엠파이어를 플레이하고 있네요. 이쪽에 또 보시면은 이렇게 옷걸이가 어, 놓여져 있네요. 여기에 있는 또 이 아케이드 머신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이게 놀라운 점이 움직입니다. 안에 그림이 움직여요. 진짜 신기해. 야, 야, 어떻게 이 작은 거에 이걸 표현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바깥에는 또 잉어 모양의 장식이 있고 밖에는 또 이런 황금색의 어, 망원경이 있네요. 야, 디테일 좋다. 그리고 이 뒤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이것도 예전에 그 닌자고 시티와 똑같이 이렇게 핀을 올려주고 이걸 빼고 이렇게 또 다른 광고판으로 이렇게 어, 새롭게 갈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톱니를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곧바로 그 역사 박물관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왼쪽에는 이런 보라색 어, 지붕집이 있는데 분리해 주시면은 이렇게 어, 아까 그 씨씨라는 캐릭터가 타고 다니는 그 로, 오토바이가 있죠. 그리고 이 안에는 어, 책상밖에 없네요. 그리고 뒤에는 어떤 금고가 있는데 여기를 열어주시게 되면 어, 이거는 음, 뭔지 모르겠고, 그리고 이 가운데는 바로 어, 닌자고의 그 역사 박물관이죠. 이 둥근 이 아치형 모형을 창문을 이렇게 잘 표현해 놨어요. 안에를 또 보시게 되면 그 거기다가 이런 그 해골 그 드래곤 모형까지 애니메이션에도 이게 있었거든요. 와, 진짜 잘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사 층인데 어, 여기는 다 일체형이기 때문에 어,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일단 뒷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 닌자고 역사박물관이 이렇게 정문이 있고 여기엔 또 전망대에 있을 법한 어, 망원경이 또 있네요. 또 안에 보시면 이렇게 또 구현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또 특별하게 렐름 크리스탈까지 있네요. 그리고 이쪽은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 칠공칠오일 에어주제 사원의 그 건물들을 이렇게 축소시켰는데 야, 귀엽네. 그리고 여기엔 또 어, 누구의 사진이 적혀있네요. 어, 누군지 모르겠고요. 아는 사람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앙은 이렇게 분리가 가능한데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닌자고 특별편 유령의 날 때 나온 그 양사부가 사진이 여기 있던 어, 모습하고 똑같죠? 여기는 원래 음의 블레이드가 있어야 하는데 여기는 어, 드래곤 블레이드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마야와 레이, 카이 니아의 부모님의 사진이 또 여기 있네요.
왼쪽에는 아마 위대한 파괴자 같네요. 내부를 살펴보시게 되면 여기에 또 어, 이게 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 드래곤 전함의 미니 버전이래요. 야, 귀엽네. 그리고 여기엔 또, 어, 그 뱀의 석상이 이렇게 또 놓여져 있고요. 그 시즌 칠 처음에 나왔던 그 아크로닉스와 크럭스와 마스터와 가마돈이 대립했던 그 사진이 여기 또 있네요. 아니 이게 진짜 박물관은 그 겉모습 말고도 이 안에 있는 모습을 진짜 잘 표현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그 미술 학생이 살던 방 같은데 여기에 또 우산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어, 좀 보이실 것 같은데 어, 게일이 그 라디오 방송하고 있는 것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안엔 그림이 있는데 어, 닌자고 시티 정원의 모습을 어, 그렸네요. 밖에는 또 이런 화분도 있고 여기도 화분이고 여기도 화분이 있고 여기도 화분 화분이네요. 야, <laughs> 정원답게 진짜 꽃이 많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층 건물인데요. 이 층은 이렇게 두 가지의 건물이 있는데 먼저 아이스크림 가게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간판에는 아이스 플래닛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했냐고요? 닌자고 시티 정원 설명서 일 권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닌자고 글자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계단이 있는데 닌자고 역사 박물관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여기 있죠. 여기에는 또 환풍구가 있는데 정말 잘 표현해냈고 여기는 어, 직원 전용 문이 있고 여기엔 누가 아이스크림을 흘렸나봐요. 어, 이런 것까지 표현해놨네요. 또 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메뉴판과 여기 또 아이스크림이 있고 위에는 컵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또 아이스크림이 여러 종류로 있네요. 여기에 콘도 있습니다. 여기서 그 아까 하이가 일을 하는 거겠죠, 여기서. 자, 다음은 최대 국수 가게인데요. 어, 간판을 보시게 되면은 그 만화에서도 이렇게 사람 모양의 그 간판을 설치했는데 만화랑 맞게 정말 잘 표현해냈어요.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안에 후라이팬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또 메뉴판들이 또 적혀져 있네요. 여기엔 또 식탁이 있는데 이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보통 짜장면집 가면 이런 고추냉이라든지 이 간장통 보통 가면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현실과 비슷하게 진짜 잘 표현해냈어요. 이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긴 또 파이프랑 연결되어 있고 또 이런 환풍구까지 이런 디테일 좋습니다. 여기에는 또 화분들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어 그리고 여기엔 간판들이 이렇게 광고판들이 붙여져 있는데 어, 프라임 엠파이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여러가지 붙여져 있고 어, 시계바늘 형제가 여기서 왜 나와?
그리고 이 나무, 이 나무가 와 진짜 디테일이 어, 괜찮습니다. 여긴 또 닌자고 십 주년이라고 간판이 있고, 또 여기에도 어, 광고판들이 이렇게 붙여져 있고, 여기는 또 쓰레기통이 있네요. 그리고 이게 뭐지? 이거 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찻집인데 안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주전자와 찻잔이 있고, 여긴 또 황금의 그 작은 동상이 있고, 그 옆에는 어, 예술적인 풍경들이 이렇게 네 개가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 안에 화분이 있고 창문이 있는데 이게 특이하게 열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엔 또, 어, 파이프건이 이렇게 잘 이어져 있고요. 여기엔 창문이 있습니다. 다음은 크리스티나가 사는 곳인데요. 앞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지붕과 이렇게 화분이, 어, 잘 표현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뒤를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닌자고 이렇게, 어, 전광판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엔 또, 어, 침대가 있고 전등이 있네요. 그리고 이 침대가 벗겨주시면은 이렇게 황금 무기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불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잘 표현해냈네요. 닌자고 팬답게. 그리고 이건 화분으로 추정되고, 여기엔 또 이런 전등까지 표현되어 있고, 여기에 밑에는 빨간 인라인 스케이트가 있습니다. 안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닌자고 시티라고 적혀있네요. 자, 다음은 이제 마지막 일 층 건물들을 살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는 바로 로닌의 전당포인데요. 여기가 로닌의 전당포라는 이유가, 첫 번째가 이 송곳니 단검, 이 트로피 단검이 로닌의 전당포에 그 있었죠. 이 저울도 그 계산대에 있었는데, 어, 이런 디테일한 점 마음에 들고, 여기엔 또 서랍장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이걸 빼주면 이런 닌자 카드가 있습니다. 해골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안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모자와 수염이 있는데, 어, 이것도 그 전당포에 있었죠. 옆을 보게 되면 이런 삼지창도 있고, 여기는, 어, 어둠의 섬의 그 지도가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것까지, 어, 넣어놨고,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지하 통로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나중에 설명할게요. 마지막 층 소개할 때. 자, 마지막 건물은 식당인데요. 어, 이거는, 이거는 그 닌자고 설명서에 이게 걸-, 건물 설명이 이게 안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는, 어, 만두, 국수, 이렇게 국밥, 이렇게 직원 전용문도 있고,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에 가스레인지가 있네요. 야, 이런 디테일 좋다. 거기다가 이 위에 있는 서랍장, 그리고 싱크대까지 진짜 잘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긴 또, 어, 국밥 그려놨네요.
자, 마지막 제일 밑바닥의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는 아까 그 식당이 있던 곳인데 여기에 이런 하수도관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물 흐르는 디테일, 야 이거 진짜 좋다. 그리고 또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로닌이 살던 곳에 이 지하에는 옥의 검, 금괴들이 있네요. 그리고 이 박스를 벗겨주시면 이렇게 어 뭔지 모르겠고, 그리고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 나무 디테일이, 야, 나무 디테일이 진짜 소름 끼칠 정도로 디테일하더라고요. 이런 줄기까지. 와. 그리고 여기는 이런 새, 이거 새 둥지도 있어. 퀄리티 미쳤네요. 그리고 여기엔 또 테이블이 있는데 어, 아까 식당에서 주문해서 여기서 먹는 거겠죠? 자, 마지막 장소는 정원인데요. 어, 이쪽을 보시면 어, 잔의 석상이 있죠. 이 잔의 석상은 그 오버로드와 맞서 싸우다가 어, 희생된 잔을 기리는 곳입니다. 이 뒤에 있는 이런 돌기둥까지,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꾸며졌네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하자면 이 두 개의 검은 파츠들로 예전에 나왔던 닌자고 시티 항구를 연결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닌자고 시티 정원을 리뷰해봤는데요. 솔직히 이 제품은 진짜 미피 구성도 최고예요. 어, 마사코라든지 클러치 파워, 그리고 기술자도 들어가 있어서 꽤 반가운 피규어들이 꽤 많았고, 건물들도 닌자고 팬이 알만한 건물도 다 들어가 있었어요. 체내 국수집이라든지 역사박물관, 전당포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어, 닌자고 팬은 진짜 엄청 좋아할 것 같은 제품이에요. 특히 겉부분도 그렇지만 내부도 건물 안의 모습도 진짜 섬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전 이 제품이 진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또 재미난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유바!